이찬원의 데뷔 5주년을 기념해 이찬원 콘서트 찬가 Dear My Chance 특별 상영회가 확정됐다. 오내연사 그리고 앵콜 로또봉 sing-along 상영회까지 추가 진행되며 팬들과 함께하는 더욱 특별한 순간이 펼쳐진다. 이찬원의 열정 가득한 무대와 인생 이야기를 진솔하게 풀어낸 첫 번째 콘서트 실황. 영화 이찬원 콘서트 찬가 Dear My Chance가 개봉 3주차를 맞아 더욱 특별한 이벤트를 마련했다. 이찬원의 데뷔 5주년을 기념하는 오내연사 sing-along 상영회와 앵콜 로또봉 sing-along 상영회가 확정되며 극장을 찾는 관객들에게 잊지 못할 시간을 선사한다. 오는 14일 단 하루 진행되는 오내연사 sing-along 상영회는 이찬원의 데뷔 5주년을 맞아 팬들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하는 특별한 행사로 기획됐다. 오늘도 내일도 언제나 사랑합니다 라는 뜻을 가진 오내연사라는 타이틀은 이찬원의 노래로 팬들에게 감사함을 전하는 멘트로 쓰이며 찬스 사이에서 유행처럼 사용되기도 한다. 이찬원을 사랑하시는 분들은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